일단은 그래서 그 조금 전에 이제 좌파 언론들이 중국이 일본 여행 취소하고 해산물 안 먹고 요러는 걸 타이틀을 중국이란 말 싹 빼놓고 여행 취소, 일본 여행 취소 이렇게 달아가지고 양아치 짓을 하고 있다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건 여러분 잘 들여다보면 또 내용적으로 가짜뉴스는 아니야. 타이틀만 낚시성 제목인 거죠. 낚시성 제목. 그런데 이제 어저께 있었던 거 중에서 우리가 이제 또 시끌시끌한 게 그거 아닙니까? 자식에게 수산물 못 먹인다 그러면서 어민이 자기가 어민인데 자기가 어민이면 있잖아요. 아, 이거 괜찮아요. 이거 여러분들 다 드세요. 이거 과학적으로 별 문제, 그게 어민의 입장이야. 근데 어민인데 자기도 내가 어민이지만 내 자식한테도 이거를 수산물을 먹일 수 없다. 이렇게 인터뷰를 한, MBC에서 인터뷰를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분이 있었는데 그분의 정체가 누구냐? 그분의 정체가 누구냐? 젊다 야무지다 일하는 청년 일꾼 신안군 의회 선거 후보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 무슨 얘기냐? 더불어민주당 후보자였네. 더불어민주당에 이렇게 출마를 했었던 <laughs> 이랬던 분이 마치 아무 문제가 없다는 듯이, 그러니까 중립적인 인사인 양 인터뷰를 MBC가 땄죠. 이거를 가지고 이게서 이분의 프로필도 지금 다 나왔어요. 이분의 프로필도 다 탈탈탈탈탈탈탈 나왔습니다. 기사 보도까지 됐고요. 내 자식의 수산물 못 먹여 MBC 뉴스 속 어민 민주당 출마자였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 이재명 대선 후보의 신안군 경선대책 공동본부장이었다. 그리고 신안군 의회 선거 출마, 민주당 후보로 출마했었고요. 그리고 원외 인사 모임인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에 참석한다. 이 전국혁신회의가 뭐죠, 여러분? 전국혁신회의가 강위원 씨가 중심이 돼서 만들어서 어떤, 그런, 제가 뭐라고 했어요? 혁신을 한다고 대의원제도 없애야 된다. 그리고 그 경선 때 이재명파, 그러니까 뭐예요? 아무튼 친 이재명계 이쪽 찍으려고 이렇게 하는 당원 모집을 하고 그런 쪽 이재명 쪽 직계라고 할 수 있는 조직이죠. 자, 그런 분을 또 이렇게 캐스팅 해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내보낸 MBC의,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MBC의 찌질함? <laughs> 뭐 이 정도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거에 하나 더, 이런 건 너무 짧으니까요. 하나 더 말씀을 얹어서 할게요.
얹어서 하나 하면 이것도 제가 웃겼어요. 그 한국 태권도 축제에서 청나라 강시춤을 췄었던 팀이 있었대요. 중국 팀이 중징계를 당했답니다. 그래서 중국 태권도 협회가 중화 문화를 모독했다. 그래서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대회하면서 해외 시니어 부분 1위를 했는데 이렇게 태권무를 하면서 강시춤을 추면서 여기다 섞어가지고 태권무를 쳤는데 시니어 부분 1위까지 한 이 팀이 해체됐답니다. 차이나 X라는 태권도 팀인데 성남시에서 열린 태권도 한마당에서 강시 군무를 선보이면서 시니어 부분 1위까지 했는데 중국 가서요. 중국 가서 징계를 먹었어요. 이 징계를 먹은 걸 관련돼서 이제 언론 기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여러 의견들, 커뮤니티 글들도 좀 이제 이거 재밌더라고요. 이거 재밌어서 찾아봤는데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강시 있잖아요. 강시 저 복장이, 이 복장이 뭐냐, 왜 문제냐, 여러분. 우리가 이 강시 복장을 보면 알겠지만 여러분 이거 중화민족 얘기를 하기엔 좀 그렇죠? 왜죠? 청나라 복장이죠. <laughs> 네. 청나라 복장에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요새 중국에서 청나라 보니까 소수 민족 이렇게 되는 건데 <laughs> 저런 거에다가 저런 식의 중화민족을 이걸 품격을 떨어뜨리는 걸 밖에 나가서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하고, 그리고 청나라 뭐 봉건 시대에 <laughs> 그 뭐 말도 안 되는 건데 그런 거를 미풍양속을 해쳤다. 쉽게 생각하면 그거예요. 강시 재밌게 봐. 어렸을 때 우리 강시 유행했었죠. 저 중학교 때 강시 정말 유행해가지고요. <laughs> 어린이 극장, 어린이용 영화들 이런 게 좀 있었거든. 서양 영화로는 그게 뭐예요? 그 뭐 몇 개 있었고, 주만지, 아, 그건 좀 커서인가? <laughs> 더 어려서 무슨 어드벤처 뭐 이런 거 있었고, 강시 이런 게 있었는데 저게 뭐가 어때가지고 그럴까요? 아무튼 중국 이상한 나라다. <laughs> 중국 이상한 나라고, 또 여기 MBC도 이상한 방송국이다. <laughs> 자, 에피소드 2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